자생단들 안녕! 오늘의 주제는 자취할 때 있으면 유용한 자취용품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직접 사용해보고 취재해서 자취 헛내기분들도 몰랐던 꿀템 많이 조사해왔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아늑한 자취방을 책임져줄 활용템이 무엇인지 다들 알아보러 갈까요? 머리카락이 길어서 시도 때도 없이 빠지는 여아구분들, 항상 돌돌이로 청소하고 떼서 버리느라 고생 많으셨죠? 청소포 한 장으로 수십 개의 머리카락을 한 번에 쓸고 휙 버리기만 하면 되는 정전기 청소포를 소개하겠습니다. 2,000원에 무려 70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가성비 제품으로 머리카락과 먼지를 쓱 닦아주고 빼서 쓰레기통에 버리기만 하면 끝입니다. 자취방이 작아 걱정이신 분들 집중해주세요. 집은 좁고 널어야 할 옷들이 산더미인 자생단 여러분들, 널 곳이 없어서 고민 많으셨죠? 문이나 장롱문 등에 걸 수 있는 걸이식 행거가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다중걸이식 설치로 더욱더 실용적이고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수건이나 옷들을 정리하여 깔끔한 자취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옷들로 쌓여있는 방을 깔끔하게 치울 수 있는 걸이식 행거는 저희 예능국원도 쓰고 있어 진심으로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공간을 절약하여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나가길 바래요. 자생단 여러분들은 평소 혼자 있을 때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나요? 저는 주로 OTT 영상을 보는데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영상을 보다 보면 휴대폰을 들고 있는 팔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럴 때 아주 유용한 꿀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휴대폰 태블릿 거치대인데요. 제품에 따라 회전이나 이동이 가능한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필수품이 돼버린 휴대폰을 더욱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꿀템이었습니다. 한번 사용하면 그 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물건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다음은 협소한 공간에서 자유롭게 이동 가능한 활용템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무거운 물건을 올려두어도 쉽게 운반이 가능한 트롤리인데요. 가정용 트롤리는 회전 범위가 좁아 공간이 부족한 자취방에 안성맞춤입니다. 다양한 물건을 올려두고 사용이 가능한 트롤리는 좁은 공간에서 많은 수납력을 자랑하는 자취 활용템입니다. 트롤리의 바퀴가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손쉽게 이동도 가능하네요. 협소한 자취방이라면 아주 유용한 꿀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벌써 마지막 활용템입니다. 마지막은 없어서도 안 되고 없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 전자레인지 용기인데요. 차가운 음식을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필수 자취템입니다. 라면이나 계란찜 등 불이 필요한 요리를 전자레인지 하나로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리 하나만으로 많은 설거지가 나오는 번거로운 일을 줄일 수도 있겠네요. 설거지가 귀찮고 요리를 잘 못하시는 요린이분들이라면 전자레인지 용기 하나쯤은 꼭 가지고 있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자취를 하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필수템과 활용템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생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자취 꿀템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은 요청이 있다면 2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화는 더 유익한 주제로 만나요. 그럼 안녕!